어, 안녕하세요. 어, 팽아.
오늘 여러분 돌봐주시러 오신 펭수 선생님, 펭쌤입니다. 박수!
펭쌤이라고요?
네, 오늘 저희 학교 돌봄 전담사로 오셨잖아요.
위촉장 초등돌봄교실 일일 초등돌봄 전담사로 일일 초등돌봄 전담사로 위촉합니다.
우리 돌봄 전담사로 선생님으로 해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 선생님 된다고 했을 때 기분 어땠어요?
아, 그래도 제가 그 선생님 한번 해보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광복절을 맞아서 네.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역사 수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펭수 선생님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선생님 할게요. 네! 그러면 우리 인사부터 할까요? 네! 자, 저와 인사를 할 때 이 세 가지를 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저한테 오셔서 일, 이, 삼 번 중에 하나 하면 돼요. 네! 자, 시작! 일 번. 어, 팽하. 일 번. 어, 반갑습니다. 팽하. 어, 다 일 번이네, 이거.
일 번 팽하, 일 번 팽하, 일 번 팽하, 일 번 팽하.
팽하. 자, 다시 한 줄로 씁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다 이 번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시작. 어, 이 번, 예. 팽하, 예. 하나, 둘, 셋. 팽하. 아우, 오케이. 팽하. 오케이. 어, 박수.
박수.
자, 다시 한 줄로. 자, 그럼 지금부터 수업을 하겠습니다. 무슨 수업 할까요? 아, 그것은 이제 소통, 소통을 하면서 하는 거죠. 일방적인 교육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나오는 거 노래 알아요? 네! 그럼 아는 사람 다 같이 불러볼까요? 시, 시, 시작! 아! <laughs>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어, 잘했어. 근데 여기가 조금 어렵죠? 자, 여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 자이언트 펭귄 크리에이터 팽팽! 좋아요. 어, 너무 잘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해볼까요? 네! 자이언트 펭귄 와우. 자이언트. 와우, 박수!